그 여성이 부산 고검 앞에서 이렇게 대자보를 들고 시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시위의 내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차라리 죽으란 것인가요? 조영창 검사, 조영창 검사님, 피해자 외침을 외면하지 마세요. 성범, 성범죄 피해자에게 이 차 가해하는 피해자 다움 요구하며 상고를 왜 안 합니까? 일주일 만에 상고해야 합니다. 이 사람은 상고 재판을 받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대법원의 판단을 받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 사이에 우리들은 비동의 간음죄라고 하지만 바로 강간 사각지대법입니다. 강간 사각지대법을 또 만들어 통과시켜야 할 상황입니다. 또 이렇게 제 피해가 어떻게 이심까지 왔겠습니까? 이 년 동안 죽어라 싸워온 피해자를 묵인하는 부산고등검찰청은 이재구 차장검사님, 송경호 고등검사장님, 제발 상고 결재해 주세요. 전혀 이해가 안 됩니다. 국민 여러분, 상고를 해달라고, 성폭력 피해자가 상고를 해달라고 일주일을 울부짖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기간을 지나면서 상고를 각하시켰습니다. 제가 검찰에 기소돼 본 사람입니다. 일 심에서 무죄 받았고요. 이 심에서 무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검찰은 저를 상고했습니다. 상고해서 제가 대법원에서 재판을 또 받았습니다. 제가 일 심, 이 심, 삼 심 무죄 받아도 또 상고해서 재판받게 하는 검찰이 이렇게 성폭력 피해자가 상고를 간절히 요구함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검사는 조영창 검사였습니다. 그 부산지검 고검장은 송경호 고검장이었습니다. 안미영 검사 등 그 검사들에게 다시 묻습니다. 당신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성폭력 피해자들 어떻게 돕고 있었던 거죠? 이백팔십팔 일이 지났습니다. 이제 이백구십 일 되었습니다. 대검은 답이 제대로 없습니다. 성매매 검사가 성피해자의 공소를 유지하는 공판검사로 온다는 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말이 됩니까? 알고 보니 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여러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저에게 의원님 올라오겠습니다. 마스크 쓰고 모자 쓰고 올라오겠습니다. 라고 울부짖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검사들이 정적 제거, 정적 제거 수사와 공작에 앞장섰던 이 과오, 수사하다가 기소까지 하고 그걸 공소유지까지 하려고 하는 그 문제점을 들어서 지금 검찰 개혁을 하는데 이건 반대입니다. 삼심으로 기소해달라고 하는 성폭력 피해자를 가차없이 짓누르고 상고하지 않은 이 검사, 거기에 법, 국정감사장에 와서 이야기했던 안미현 검사에게 다시 묻습니다. 이러는 동안 안미현 여성검사 뭐 했습니까? 다른 남성검사들도 뭐 했습니까? 이 피해자는 죽으려고 몇 번을 죽으려고 하다가 목숨을 끊지 못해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도와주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이것을 물으며 이와 관련해서 국민 여러분께서 꼭 보도해 주십시오. 언론인 여러분께서 꼭 보도해 주십시오. 다음은 제가 국정감사 과정 속에서 김건희의 관저 이 층에 다다미방이 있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제가 다다미방 사진을 들고 그 다다미방 사진은 실제로 그냥 인터넷에 있는 다다미방이었습니다. 그 사진을 들고 이십일 그램 대표에게 다다미방을 넣었느냐라고 묻자 이 이십일 그램 대표가 마루를 깔고 다다미를 깔았습니다라고 실토를 했습니다. 자백을 했습니다. 관저 이 층에다 그랬다는 겁니다. 소문은 들었지만 실제로 답변을 처음 들은 거죠. 히노키탕도 소문을 들었지만 히노키탕도 설치했느냐라고 했는데 히노키탕도 설치했다고 했습니다. 김건희의 관저에 대해서 지적합니다. 일본 관저입니까? 다다미방, 히노키탕, 그리고 일본식 정자, 일본식 족자, 또 무엇이 있는지 꼭 물어야겠습니다. 그리고 스크린 골프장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자기 별장처럼 만들어 놓은 관저에 대해서 저희들이 감사원에 질의했습니다. 그리고 다다미방까지 넣었다고 하니 그 설계도 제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설계도 제출을 요구했는데 설계도 제출 요구에 이렇게 답변이 왔습니다. 히노키 욕조나 다다미방 관련 자료는 현재 보안상 이유로 삭제되어 가지고 있지 못함을 이라며 자료를 낼 수 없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십 윤석열과 김건희의 관저는 공공기록입니다. 이 관저에 관한 설계 그리고 예산 등 관련한 모든 것은, 그리고 어, 무슨 도라고 합니까? 조망도, 조감도, 조감도 등 전부 다 공공기록입니다. 그래서 이 기록을 내라고 했습니다. 다다미방을 확인했고, 근데 감사원에서 온 답변입니다. 여러분, 자료가 삭제되어 보내드리지 못함을 양해 바랍니다. 공공기록 자료가 이렇게 삭제되는 게 맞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지적합니다. 이것은 공공기록물법 위반입니다. 범죄입니다. 자료가 삭제되면 제가 오늘 말씀드리지만 유병호 사무총장 시절, 감사원 사무총장 시절 문재인 정권 그전 감사원에 비해서 여섯 번이나 많은 포렌식을 했습니다. 서해 사건 관련해서 본격 감사가 시작되기도 전에 사백칠 건의 포렌식을 했습니다. 검찰도 포렌식 하려면 영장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영장도 없이 감사원법 방해라며 포렌식을 했던 자들이 감사원 관계자들입니다. 그런데 이 다다미빵, 관저의 다다미빵과 히노키탕, 그리고 스크린골프장 등 관련한 설계도와 조감도, 그리고 예산 관련한 모든 자료 일체를 달라고 했더니 삭제해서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삭제하는 게 말이 됩니까? 다시 한번 지적하면서 법적 조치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당장 이에 대한 자료를 가지고 올 것을 촉구합니다. 이게 다다미빵이었고 이 사람이 이십일 그램 대표입니다. 마루로 시공돼 있고 추후에 다다미를 추가로 넣었습니다. 라고 하는 김영태 이십일, 김태영 이십일 그램 대표의 그날 답변이 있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법원 관련 자료입니다. 대법원에 지금 자료가 나왔습니다. 박성재는 법무부 십이월 삼일 긴급회의를 소집했고 긴급회의를 하기 전에 윤석열로부터 일정 정도 윤석열과 대화를 한 씨씨티비 장면 등이 나왔습니다. 아, 집무실에서 오랫동안 머무른 사람이 박성재였습니다. 박성재를 보안맨이라고 했습니까? 윤석열와 보안맨이라고 하며 박성재를 불러들였다는 거죠. 그것은 특별하게 이 사람이 오는 것을 남들이 알지 못하게 하라 이런 뜻이었는데요. 보안맨 박성재를 불러들였고 박성재와 집무실에서 한참 동안 이야기를 하고 씨씨티비에는 이 국, 국무위원들의 부서를 하게 해야 한다라고 하는 법적 해석을 내놓은 사람이 박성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박성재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하겠다고 특검이 얘기했습니다. 법원은 구속영장을 발부해야 합니다. 씨씨티비에 모두 나와 있는 내란 임무 종사자들의 구속영장을 기각시킨 법원을 규탄합니다. 그 기각시킨 박정호 판사, 그리고 장재옥 판사, 정재옥 판사, 이, 이정재 판사, 이들은 수원, 수원 브라더스입니다. 조희대가 올 이월에 수원에 있는 이 판사들을 데리고 와서 전부 다 영장 판사로 자리를 맡겨놨습니다. 이 영장 판사들이 지금 영장을 계속 기각시키고 있는데요. 조희대와 영장 판사, 지귀연의 내란 종사, 내란 가담을 강력히 규탄합니다. 십이월 삼일입니다. 십이월 삼일 열한 시 삼십 분에 대법원이 긴급회의를 열었습니다. 법원행정처 차장과 실장들이 긴급회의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언론 보도에 의하면 조희대가 공관에서 보고를 받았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열한 시 사십 분 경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법원행정처장 그리고 조희대 대법원장 등 열두 시, 열두 시경에 법원행정처장 그 다음에 대법원장이 전부 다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아니, 불법 비상계엄 아닙니까? 그런데 긴급회의를 합니까? 이들은 왜 긴급회의를 할까요? 법원행정처장이 합법적일 경우에 뒷받침해야 할 일들이 있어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계엄사령부가 법원의, 아, 법원의 관할권들을 전부 다 가져가기 때문에 긴급하게 회의를 했어야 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아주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법원이 비상계엄을 불법이다라고 이야기하지 못하고 위헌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은 이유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불법 비상계엄에 관해서 사전에 인지했는지 사전에 보고를 받았는지 답변을 촉구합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틀림없이 사전에 비상계엄에 관한 보고를 들었을 것이고 이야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관저에서 어떤 보고를 받았는지도 조희대 대법원장에게 묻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런 보도가 있습니다. 계엄사령부가 법원행정처 안전관리관에게 십이월 사일 한 시 전후 대법원장 주재 법원행정처 간부회의에 이를 보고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전관리관이 계엄사령부로부터 파견 요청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 파견 요청을 받은 것을 한 시 전후에 대법원장과 전부 다 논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파견 여부의 적절성 등을 논의했다고 합니다. 국민 여러분, 한 시 일 분에 계엄이 해제됐습니다. 한 시 일 분에 계엄이 해제되었는데 한 시를 전후해서 받고 이 파견, 대법원 파견이 적절한지를 논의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불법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고 계엄사령부의 명령을 따르려고 했던 대법원의 불법 계엄, 내란, 종사, 내란 부역에 관한 것을 국민 여러분께 낱낱이 고발해 드립니다. 채널A 당시의 기사입니다. 채널A 열한 시 삼십육 분에 대법원에서 회의를, 긴급회의를 했다라고 하는 기사입니다. 그리고 티비조선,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그리고 중앙일보 기사에 조희대가 관저에서 보고를 받았다. 이런 기사가 당시 십이월 삼일 직후인 십이월 사일 새벽에 나오는 계엄이 해제되기 전에 나오는 기사입니다. 그렇다면 법원은 틀림없이 이 비상계엄에 종사했다, 부역하려고 했다라는 것을 여러분께 고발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조희대 대법원장의 답변을 촉구하겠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의 답변을 촉구하고 감사원의 공공기록물을 제대로 검토하지 않은 죄를 묻겠습니다. 그리고 공공기록물이 삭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대해서 조치를 취하지 않고 국회에 삭제되어 자료를 제출하지 못하겠다고 답변한 죄를 묻겠습니다. 감사원은 모든 자료를 포렌식해 왔습니다. 그러면 이 삭제된 것도 모두 다 포렌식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포렌식하지 않, 하지 않고 있는 그 이유의 죄를 묻겠습니다. 그리고 대검찰청 그리고 이 검사들에게 성폭력 피해자가 상고를 해달라고 울부짖고 일주일째 나가서 피켓 시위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상고를 하지 않은 이유의 죄를 묻겠습니다. 상고위원회를 꾸렸다고 하는데요. 말도 안 되는 헛소리 그만 집어치우십시오. 서영교 관련해서도 일 심, 이 심이 무죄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별 내용도 아닌 것 같고 삼 심까지 가서 제가 무죄를 받았는데요. 그때는 자신들이 다 상고하고 이렇게 성매매 공판 검사는 성폭력 피해자가 대법에 상고해달라고 그렇게 울부짖음에도 불구하고 상고하지 않은 그 죄를 꼭 묻겠습니다. 여기에 부하내동한 그 검사들, 안미영 검사 등에게 꼭 공개적으로 묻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반성하고 사과하고 그리고 검찰 개혁 발목 잡을 생각이랑 티끌만큼도 해서는 안 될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